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방학 뉴비분들이 벌써부터 부캐 barrack을 돌리기 시작해서 질문이 많이 왔기 때문에 보스 barrack의 정의와 어느 정도를 맞추면 되는지 천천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메이플을 몇 년 정도 하다가 보면 자연스럽게 보스 barrack 캐릭터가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최근처럼 이벤트 코인샵 물품이 좋고 더블업 코인샵처럼 직접 권장 이벤트가 열리면 자연스럽게 보스 barrack이 하나씩 늘어납니다. 특히 요즘은 스우까지는 전투력 삼백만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소소하게 메소를 벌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뭔가 투자 개념으로 들어가면 손해 막심이기 때문에 부캐 개념으로 barrack을 생각해야 합니다. 보스를 돌리는 시간도 생각보다 많이 들기 때문에 보스 barrack을 목적으로 게임을 하는 분들은 일반적으로 찾기가 어렵습니다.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부캐들이 본캐에게 효도하는 개념으로 메소를 물어주는 가치가 되는 거라서 뭔가 너 이거 해야 돼, 무조건 해, 이런 개념은 아닙니다. 보통은 캐시템들을 편하게 돌려서 사용하기 위해서 모험가, 레지스탕스, 노바, 레프, 아니마처럼 캐시 교환이 자유로운 같은 직업군 캐릭터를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쉽게도 제로와 키네시스는 각자 따로 혼밥 친구라서 캐시 교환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 나중에 생존이 확인된 아이오나 티나가 신캐로 나온다면 제로는 혼밥을 면할 수 있겠지만 그럴 일은 전혀 없기 때문에 제로는 쌍쌍바처럼 알파와 베타와 놀면 됩니다. 그것보다는 키네시스는 서울 사람으로 한국인으로는 같은 직업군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장 외롭습니다. 잠시 헛소리로 빠졌는데 다시 한번 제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스 돌이 캐릭터를 키운다면 일단은 시그너스 캐릭터들이 나쁘지 않습니다. 시그너스 캐릭터들은 보조 무기를 공유하기 때문에 소마나워, 스커, 윈브는 편하게 보조 무기 공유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프리는 법사라서 마력 퍼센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보조 무기를 돌려쓰기가 애매합니다. 그리고 미하일은 선생님 개념으로 캐시템은 공유해도 보조무기는 공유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고려해 주셔야 합니다. barrack 캐릭터는 일반적으로 추천되는 친구는 있지만 보통은 자기가 키우고 싶은 친구를 키우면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맞을까 싶을 때는 인구수 최하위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구수가 없다는 것은 부캐릭터로도 육성을 많이 안 한다는 의미이기도 해서 생각보다 참고해볼 만한 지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뭔가 예상이 되는 친구들이 모여 있는데요. 여기서 일리움이나 스트라이커 정도는 스타일만 맞는다면 부캐로 키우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블래스터, 카데나는 손목 여포분들이 해야 하고 데슬은 집이 없어서 안되고 와헌과 프리는 그냥 불쌍합니다. 물론 부캐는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이 베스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잼이 말을 듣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인구수가 낮은 직업들이 대체로 딜구조나 운용 방식이 복잡하고 어지러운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한 번만 더 알아보자만 기억해주시면 됩니다. 흑케인 정도만 채우기만 해도 요즘은 전투력 삼백에서 사백만 정도가 되기 때문에 스우 정도는 가볍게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은 내실에 달려있기 때문에 일단은 유니온 육성이 먼저입니다. 메이플의 내실은 생각보다 대단하기 때문에 일단은 링크나 유니온을 키우면서 뭔가 내 손에 맞다 싶은 친구라면 부캐로 키워주시면 좋겠습니다. 텔포 캐릭터가 맞는다면 대체로 법사 캐릭터들이 손에 맞고 그렇지 않다면 더블 점프 직업이 맞을 거라서 이건 링크와 유니온 육성을 하다가 취향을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캐릭터가 마흔여섯 개라서 보스컷을 물어봐도 정확하게 답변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환산 주stat을 사용해야 합니다. 구글에서 환산 주stat을 들어가고 다시 본인의 닉네임을 쳐서 캐릭터 정보로 들어갑니다. 위쪽에 보면 보스컷이 있는데 여기로 들어가면 본인에게 적합한 보스컷이 나옵니다. 보시면 여기서 보스컷을 전부 알려주기 때문에 직접 확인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개개인의 템 세팅부터 스탯이 전부 다르기 때문에 이걸 전부 사람이 고려해서 계산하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즘은 전투력 이천에서 삼천만 정도면 하드스우와 데미안까지는 솔플 여유컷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보스컷은 개개인이 전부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확인하는 것이 정확합니다. 요즘 뜨는 보스 도리가 바로 이지루시드 도리입니다. 캐릭터별로 차이는 있지만 전투력 천삼백에서 천팔백만 정도면 보스 시간이 어느 정도 적당하게 돌만하기 때문에 부캐를 키운다면 이지 루시드까지 맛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지 루시드와 노멀 가디언 엔젤 슬라임까지 전부 돌면 생각보다 결정석값이 괜찮기 때문에 부캐를 키우는 보람이 생길지 모르겠습니다. 다만 보통은 가디언 엔젤 슬라임 부캐 정도가 맛있게 재밌고 이지 루시드 부캐는 하이퍼 버닝으로 이벤트 assemble을 해서 키워야 하기 때문에 키우는 난이도가 생각보다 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부캐는 노멀 가디언 엔젤 슬라임을 목표로 키워주시면 좋습니다. 이지 루시드는 하이퍼 버닝으로 부캐를 키울 때 목적을 세워주시면 방학 때 동기도 되고 메이플이 재밌어집니다. 하지만 보통은 아획 육십에 매획 백을 만들어서 본캐 사냥을 하는 것이 더 신경 쓸 것이 없기 때문에 메소를 벌기 위한 목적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또한 웬만큼 유니온 및 내실이 있는 상태에서 고인물들이 더 할 것을 찾아서 하는 거라서 뉴비들은 그냥 이런 것이 있군 정도로 넘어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요즘은 방학 때 하이퍼 버닝도 두 개씩 주고 고인물 기준으로는 하이퍼 버닝이 없어도 이백육십까지 키우는 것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부캐들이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다만 보스돌이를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간과하는 것이 있는데요. 특수 반지를 사용하는 것이 보통은 좋습니다.
Restraint 이 렙이나 Weapon Perk 삼 렙 정도를 사용하면 보스 clear time이 줄어들기 때문에 특수 반지는 하나 사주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Restraint Ring은 생각보다 비싸서 일단은 Weapon Perk 삼 렙 정도로 맛만 보면 좋습니다. 사용 방법은 ring activation skill을 원하는 위치에 두고 장비창에 넣어두고 사용하면 됩니다. 장비창 일 번에 Restraint Ring을 넣고 이 번에 Weapon Ring을 넣고 preset 키를 사용해서 switching해서 사용하면 좋습니다. 캐릭터 탭에서 preset 설정을 누르면 preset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다른 보스 설정은 동일하게 하고 장비만 다르게 해서 preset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preset 변경키를 누른 채로 숫자 키를 눌러주면 preset 변경이 가능합니다. Restraint Ring은 범위 안에 있어야 buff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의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극딜 buff의 마지막에 사용해서 극딜기에 조합하면 되는 간단한 메커니즘입니다. 두 번째는 생각보다 특수 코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오차 탭에서 매트릭스를 클릭하면 이렇게 오차 스킬 화면이 뜹니다. 여기서 제작 모드로 들어가고 일격 필살 코어를 만들어줍니다. 요즘은 코어 gemstone이 진짜 저렴해서 특수 코어를 유지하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벤트로도 코어 gemstone을 적당하게 줘서 코어 조각을 모으기도 편합니다. 최근에 기간 연장이 생겨서 유지 편의성도 괜찮아져서 이것도 고려해주시면 좋습니다. Guardian Angel Slime까지는 생존보다는 딜이 부족해서 부캐가 재미가 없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일격 필살 코어를 꼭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newbie 길드라도 가능하면 꼭 들어가 주시면 좋습니다. 길드는 정기 지원 buff도 좋지만 노블레스 스킬을 조금이라도 쓸 수 있다면 무조건 좋기 때문에 부캐라도 받아주는 길드가 있다면 꼭 들어가 주시면 좋습니다. 찐막으로 부캐 솔플이라면 방어율 무시가 낮아서 딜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상할 정도로 딜이 안 박히면 방어율 무시가 너무 낮지는 않은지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보스돌이를 살펴봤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유지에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또 봐요.